여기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일미 화평동 냉면 이렇게 지금 드시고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네. 아, 맛있겠다. 식욕이 위고비를 이겼네 이거. 이따 봅시다. 냉면 언제 나오나?
전화?
소주 한잔 하기 시작하면 또 계속 먹을걸?
나왔습니다. 우리 언니 비빔냉면. 네.
아유, 고맙습니다. 우와. 이게 손이 엄청 두껍고 큰 손인데 이만해, 이만해.
양 많으신 분이요.
비빔냉면은 이만큼. 먹어봅시다. 아, 죄책감 들어서 더 못 먹겠다. 오늘의 먹방 여기서 끝내야 되겠다. 아우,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. 얼굴 안 나오게? 여기서 끝!